와, 멋지다. 우승 축하합니다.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애들 여기 앉고 화면. 자, 여기. 자, 여기 먼저 9년 만에 우승을 우리 학교에 우승컵을 선물해 주신 감독님, 코치님께 학교에서 기념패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에 같이 사는 남편이 전국 소년체조 우승했다고 하니까 그거는 하늘이 내려주는 거래요. 그래서 아마 2015년에 우승의 주역들이 또 우승을 하는 거 보니까 신의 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체육공원 축구장 포항제철초 스틸러스 U12 대 부산 해운대 FC 3대2 승을 거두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그곳에 있었다. 선수들은 최선을 다해 뛰었고 우리 모두는 간절히 응원하였다. 우리는 드디어 승리하였다. 감독님의 뛰어난 지도력이 빛나는 순간을 함께 기억하고 이날의 영광을 영원히 간직하고자 합니다. 2024년 5월 28일 포항제철초등학교 교직원 일동. 다음은 전건우 코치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김민석 코치님. 해당 내용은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차렷 경례. 그리고 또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학교에서 이번 전국 소년체전에서 우리 선수들 감독이 열심히 뛴 모습을 기념하고자 앨범을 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앨범을 감독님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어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영혼이 점점 없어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학교 축구부의 현재 주장이면서 이번 전국 소년체전에 우리 학교 우승하면서 최우수 선수로도 뽑혔습니다. 이태건 주장님의 소감.
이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코치님, 감독님 그리고 팀원들에게 감사합니다. 그리고 남은 대회 모두 다 우승해서 좋은 결과 가져오겠습니다.
우승 소감도 감독님, 코치님보다 훨씬 좋습니다. 청출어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카메라 지금 자, 하나, 이쁘게 둘, 웃고 셋. 애들 슬퍼 보인다. 웃어라. 자, 활짝 웃으세요.
화이팅 할래?
자, 내년을 위해서 화이팅!
안녕.
여러분 맛있게 먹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맛있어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선생님도 여러분 덕분에 맛있는 거 먹네요. 감사합니다.
나도 먹어요.
맛있게 드세요. 다음에도 우리 우승해서 또 맛있는 거 먹으러 옵시다. 네. 야, 칼질 잘하는데? <laughs>
오늘 먹어.
네.
엄마가 축구스타 우상진 구독. 축구스타 우상진. 축구스타.
이름이 우상진이에요?
유민아.
응? 아.
얼빠.